중고차를 여러분께 아주 맛있게 배달해 드립니다. 우리는 누구? 배달의 딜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개그맨 겸 쇼호스트 그리고 배달의 딜러 공식 배달원인 개그맨 이종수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달 딜러 웃찾사 출신 개그맨 배딜 홍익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유월 삼일 목요일 여섯 시 반에 방송 시작했습니다. 밖에는 지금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죠.
아주 시원하게 오고 있습니다. 아,
에, 비가 아주 그냥 시원하게 그냥, 에, 아주 그냥 속이 든든하시는.
맞습니다. 어,
여기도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무슨 비가 내리고 있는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무슨 비가 내리죠?
바로 가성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와, 맨.
가성비가 내려와! 아무튼 뭐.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특집이 뭡니까?
자, 오늘 특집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또 아주 특별한 또 기가 막힌 특집 또 기획전, 네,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엘피지 기획전입니다.
기획전입니다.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엘피지 기획전. 야, 세단을 지금 엘피지 또 기획전 하니까 엘피지 하면 또 뭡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유지비, 가성비, 이거 아니겠습니까?
가성비, 그리고 누구나 탈 수 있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오늘 네, 엘피지 기획전 초,
차량 지금 준비해 놨으니까요.
네,
여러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렇게 해서 엘피, 엘피아이 기획전 첫 번째 차량 바로 보내드, 에, 보여, 어, 만나 가시죠.
만나보고 만나러 가시죠.
자, 가겠습니다. 우리는 누구? 배달의 딜러 첫 번째 차량 보시겠습니다.
배달의 딜러. 빠바바바바
빠빠 빠바바바.
빠바바바바
자, 첫 번째 차량 엔에프 소나타 엘피지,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빠바바바바
색깔 은색, 십삼만 킬로, 이천칠 년식에 오늘 라이브 혜택가 백구십만
빠바바 빠바바바. 네, 다시 한번 얼마?
원! 백구십만 원!
네, 여러분 해당 차량은 엔에프 소나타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뒤 쿼터 패널하고 트렁크 그리고 휀더가 교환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어, 유사고 차량인데요.
네.
어, 뒤쪽으로 먹었다고 보시면 돼요.
아, 먹었어요?
뒤에 가만히 있는 뒤에서 쿵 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뭐 뼈다구 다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사고 부위가 볼, 엔진이 앞쪽에 있기 때문에 보통 앞쪽 골격 사고 아닌 이상은 아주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앞부분 보이시죠? 네, 쓱 한번 가까이 와주세요.
자, 바로 보실게요. 그 외관 상태 보시면은 어차피 이 해당 차량도 지금 저희 배달의 딜러 유튜브에 검색하시면은 다 리뷰 영상 올라가 있고요.
네. 네.
뭐 외관 상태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뭐 흠잡을 거 없습니다. 본인 상태 뭐 아주 깔끔하고요.
그렇죠, 뭐. 네, 그렇죠.
그리고 안 유리 보시면은 돌틈 현상이라든가 그런 스크래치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쭉 한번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상태가 어떤지. 저희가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자, 그릴. 그릴 상태. 여러분 명심하세요. 이거 이천십칠 년식 아닙니다. 이천칠 년식입니다.
이천칠 년식에 십삼만 킬로미터를 탄 건데 어쩜 이렇게 외관 여기 앞그릴 너무 깔끔해요.
네. 굉장히 차 끌고 오실 때 굉장히 상태 좋았다고 그 딜러분께서 팁으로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러니까요.
하부 부식 하나 거의 없고요. 뭐 보통 이렇게 하부 막 이음새 뭐 소리 나잖아요.
네네.
그런 거 전, 전혀 없다는 모습.
예, 전 차주분께서 운전을 또 조용조용히 이렇게 또 좀 이렇게 차를 그냥 막 이렇게 굴리는 게 아니라 조용조용하게 몰고 다니신 분이세요.
네네.
그죠?
맞습니다. 자, 문짝 도어 보시면은 뭐 문고 현상이라든가 그런 거 뭐 전혀 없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뒷도어 보시면 여기 아까 어.
아, 여기 하나 있네요. 문콕. 예, 문콕 이거 살짝 있네요. 살짝. 예. 보이시죠?
그리고 어, 이동해가지고 외관 상태 여러분들 리뷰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어!
네. 오, 오, 시트 좋아, 시트 좋아. 이거, 이거 봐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이천칠 년식입니다. 여러분 지금 뭐 생활 뭐 흔적 없어요. 뭐 구김이라든가 여러분 이거는 시트를 새로 복원을 다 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아이고, 보시면 여기 전동 미러, 네, 전동 미러 작동이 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띵,
아, 작동 잘 되네.
띵.
작동 잘 돼.
여러분 이천칠 년식, 이천칠 년식의 전동 미러까지 있고요.
네.
그리고 이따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전으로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있고요.
네. 여러분들 여기 앞쪽 한번 봐보세요. 아, 이거 좀 꺼봐요. 어, 후방, 후방 카메라. 어, 후방.
후방 카메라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아주 잘 나왔죠. 네. 지금 이천칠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뭐 핸들 여기 앞에 이런 부분들이, 그리고 여기 이런 부분들이 어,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됐어요. 깔끔해요. 네, 뭐 스크래치 하나 없고.
근데 이게 진짜로 이 전 차주분께서 차를 굉장히 깔끔하게 탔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 게 시트 하나하나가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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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리고 앞에 대시보드 엄청 깨끗하고요. 요거 보세요.
어, 이게 대형, 어, 대형 저 룸미러.
어, 대형. 예. 그래서 여, 여기 여성분이 좀 타셨던 것 같아요.
예. 어, 그쵸, 그쵸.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어, 우리 초보자분들, 초보자분들 주차하실 때 또 편안하게 아주 널찍하게 사이드 미러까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화면도 지금 깔끔해요. 어디 뭐 지금 그 L, 이 엘이디, 엘시디 창이죠.
맞습니다.
이 창이 뭐 어디 뭐 무슨 이렇게 색번짐도 없고 아주 화면도 깔끔하고.
맞습니다. 음.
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런 데 있죠. 연식이 오래된 차들 보면 이런 데가 조금 누렇게 변색되거나, 예, 특히, 어, 천장 쪽이 약간 이렇게 오염된 부분들이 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까마죠. 어. 어, 여기 이 천장, 어, 천장 부분도.
근데 이 차량 아주 천장도 깨끗합니다, 지금.
지금 쭈니님께서 오디오 블루투스는 되나요?
네.
하는데요. 지금 오디오 블루투스는
블루투스 기능 여기 있잖아요.
어, 블루투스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능이 있어요.
네. 여기 기능 있습니다.
예, 블루투스 기능 됩니다.
블루투스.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굉장히 옵션 괜찮, 굉장히 좋은데요?
네, 그러니까 아이폰도 지금 다 연동되고요.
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사이드 룸미러 전동식 맞죠?
네.
네, 블루투스 기능도 있죠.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후방 카메라 아주 시원하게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시원하게 돼 있죠.
그리고 블랙박스 two 채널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네, two 채널. 네, 네.
그리고 뭐 다른 옵션상 뭐, 뭐 거기까지 뭐 말씀드리면 될까요?
그러니까 있을 게 다 있어요. 근데 가격이 얼마야?
맞습니다.
백구십만 원. 그리고 키로수 몇, 얼마? 십삼만 키로. 네네네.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여러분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당 차량 하부 영상 지금 보고 오실 거고요. 지금 배달의 딜러 지금 유튜브에 리뷰 영상 올라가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꼼꼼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오늘 방송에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만
이 개월 삼천 킬로.
이 개월에 삼천 킬로미터 보증을 해드린다는 점입니다.
야.
그냥 중고차를 사시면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여러분.
네, 이게 아주 개꿀템입니다.
하지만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엔에프 소나타 엘피지 차량 하부 영상 바로 보시고.
다음 차 바로 만나러 가겠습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